직사각형 ABCD는 한 변이 X축 위에 있고 두 꼭지점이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8x의 그래프 위에 있다라고 하고 있어. 둘레 길이 최대일 때 ABCD의 넓이 구하라고 하는데 이건 이미 다뤄봤던 문제지. 그림이 너무 작으니까 조금 큰 그림으로 옮겨갈게. 자, 그림을 옮겨왔어. 자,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8x의 그래프가 이렇게 생겨 있는데 얘는 어떤 축에 의해서 이제 대칭이 되는 그래프지. 그지? 그럼 일단 우리가 이 사각형의 둘레 길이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축을 먼저 파악해 줘야 돼. 그러기 위해서는 얘를 뭐로 바꿔줘야 돼? 표준형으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지? 예, 선생님 표준형으로 한번 바꿔볼게. Y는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8x. 자, 요거 변형시켜 보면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4의 제곱 플러스 16이 나오게 될 거야. 그러면 꼭지점의 좌표가 4,16이 될 것이고 축의 방정식은 x는 4가 되겠지. 여러 번 했지. 요건 x는 4. 이 지점이 바로 4가 된다는 얘기야. 자, 둘레 길이를 구하기 위해선 혹은 넓이를 구하기 위해선 어느 점의 좌표를 하나 표현해 줘야 돼. X축과 만난 어느 점의 좌표를 하나 표현해 줘야 되는데 그걸 여기를 A라고 둘게. 됐지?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4-a가 되는 거잖아. 얘가 대칭이다 보니까 그럼 여기도 4-a가 된다는 얘기고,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 있지? 여기는 8-2a가 될 거다라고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세로 길이를 표현해 볼 건데 여기 있는 a라고 하는 애를 여기다 이제 대입하잖아. 그제? 여기는 이 포물선에다 대입해 주게 되면 요 점의 좌표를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이 점의 좌표는 a, 요거 여기다 그대로 대입한 것만 집어넣어 주면 돼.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8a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이때 이 y 값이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얘기하는 게 되는 거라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8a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야. 이해되지? 그러면 이제 가로 길이도 구했고 세로 길이도 구했으니까 됐어요. 자, 얘네 둘레 길이를 표현해 보면 되는데 둘레 길이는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8a에다가 플러스 8 마이너스 2a를 더한 후에 거기다 몇 배를 해주면 돼? 두 배를 해주면 되는 거지. 그제? 아, 그러면 그게 뭐가 나오겠다? 둘레 길이가 나오게 되겠다. 둘레 길이. 그럼 둘레 길이의 최대값을 구해 볼 건데 요거 안쪽에서 계산해 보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6a 플러스 8이 나오게 되고 얘는 마이너스 2a의 제곱 플러스 12a 플러스 16 나오게 되지. 요거 마이너스 2로 묶어주고 a제곱 마이너스 6a에 플러스 16이라고 표현한 후에 자, 요거 이제 계산해 보니까 둘레 길이라고 하는 애는 마이너스 2에 a 마이너스 3의 제곱에다가, 그제? 얘가 34 이렇게 나온다고 구할 수 있어. 됐어? 그럼 봐. A가 3일 때 둘레 길이는 최대가 되는 거야. 최대 얼마가 되는 거지? 34가 된다라고 하는 거지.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는 거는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여기서 뭐야? 둘레 길이가 최대일 때 직사각형 ABCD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 거거든. 그러면 넓이를 구해 볼 건데, 자, 가로의 길이가 얼마가 되는 거야? 여기다가 3을 집어넣어 주게 되면 A 값이 우리가 3이라고, 둘레 길이가 최대일 때는 A가 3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가로의 길이는 8-2 곱하기 3이 될 것이고, 세로의 길이는 마이너스 3의 제곱 플러스 8 곱하기 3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그러면 얘는 2가 나오게 될 것이고, 곱하기 얘가 83 마이너스 9에다가 플러스 83 24니까 여기 2 곱하기 15가 나오게 돼서 넓이는 얼마가 된다? 30이 된다. 서술형 문제이기 때문에 이렇게 다 적어주셔야 될 거예요.